오늘 기도하는데도 예배하는데도 말씀 듣는데도 그냥 그러면 그렇고 그냥 내 생각으로 가득 차고 이러면 맨날 똑같아요. 오늘 와서 하는 것은 그냥 성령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늘의 기도를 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임하셔야 돼요. 그러면 뜨거워져요. 기도하고 싶어져요. 예배하고 싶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너무 감사하고 성령의 역사가 느끼게 돼요. 억지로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감동이 되어지고 내 자신이 풀리는 걸 느껴져요. 환경의 어려움이 와도 풀려져요. 유일하게 방해되는 게 내 강팍한 심령이죠. 기도시키시는데 기도가 안 돼요. 아니, 안 하려고 해요. 그게 느껴질 거예요. 그럴 때 순복하고 마음을 열고 성령님을 초청하셔야 돼요. 기도하기 싫어도 내 할 거 있어도 기도시키실 때 그 자리에 와서 하나님 원하시는 자리 원하는 때 와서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과 모든 것을 이끌어 주실 거예요. 영적 싸움이 치열해도 기도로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도 이길 수 있고 하늘의 모든 권세를 받을 수가 있어요.